이쪽 산조초. 여기 한 700, 800 되거든요. 이쪽에서 산삼을 많이 캤답니다. 아, 지금 아직은 산삼 나올 때가 아니고요. 싹이 자꾸 올라올라 말라 하거든요. 확 필 때 한 7, 8월 달에 그때 캐지 지금 못 캡니다. 또. 보세요. 일엽초. 일엽초도 여기 추워서 그런가? 왜 얘들 안 폈지? 이 야생화 저번에 본 야생화인데 또 이름 까먹었네. <laughs> 몇 번 들어야 됩니다. 이름. 자, 계속 내려갑니다. 보세요. 은꽁의 다리 맞죠? 이거 은꽁의 다리? 아주 떼거지로 있어요. 떼거지 있습니다. 은꽁의 다리. 자, 계속 내려갑니다. 뭐 하나 발견했거든요. 이게 조금 나 참나무, 엄청 큰 참나무인데요. 저기 보시면요. 자, 좋은 게 뭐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자, 당겨볼까요? 자, 이거 뭘까요?
왜 안 보지?
이게 상황일까요? 상황 아닐까요?
아니라니까.
상황 같기도 하고 아닐까 하는데요. 저거 또 저번에 저 참나무 또 개떡버섯 아니에요?
그래서 그게라고.
근데 그것 때문에 많이 속아갖고 우리가 참나무 상황인지 참나무 개떡버섯인지 모르겠네요.
구해가지고 됐다.
일단 참나무 개떡버섯도 정하겠습니다.
저기잖아.
저 보이시죠? 말굽버섯 엄청 큽니다. 이건 조그만 거고요. 이놈 보세요, 이놈. 와, 그죠, 이놈. 엄청 큽니다. 근데 지금 보세요. 그죠? 하나 따왔으면 저는 가기 싫어서 안 가고요. 하나 따왔는데 보세요, 한번. 자, 여보세요. 우와. <laughs> 엄청 크죠? 아, 얼마나 크고 보세요. 이거 누가 메고 갈 거야, 이거. 와, 못 메고 갑니다, 이거. <laughs> 어우, 엄청 큽니다. 못 메고 갑니다. 버립니다. 계속 갑니다. 자, 여기 보이시죠? 일엽초. 시다 아직 안 폈어요. 근데 이 나무가요, 여기서는 소뼈나무랑 소뼈나무, 소뼈처럼 단단하다고 해서.